사무소를 개업한 지 벌써 3시간째인데 손님이 아무도 안 옵니다.
당연히 안 오죠. 어떤 멍청이가 이딴 허접한 곳에 고민을 해결해달라고 찾아오겠어요.
안녕하세요.
오네?
그러니까 공고에 대한 사람들의 선입견이 고민이란 건가?
맞아요. 저는 공고에 다니고 있는데 공고에 다닌다고 하면 어쩐지 사람들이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서. 그치만 공고나 상고 같은 특성화고나 마이스터고들을 통틀어서 직업계고라고 부르는데 직업계고도 이젠 정말 많이 달라졌거든요. 신산업 신기술 분야에 맞게 교육과정도 개편하고 있고.
오케이! 우리가 그 고민 해결해주겠습니다!
예? 어떻게요?
직업계 고등학교에 대한 사람들의 선입견을 바꿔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그걸 대체 어떻게... 아! 갑자기 하나도 안 보여요! 불 누가 껐어요? 뭐야? 이게 대체...
내 꿈은 프로그래머.
내 꿈은 인공지능 로봇 개발.
직업계고와 함께면 첨단산업 주역 될 수 있다!
그거죠!
미래 자동차 로봇 빅데이터 AI.
친환경 에너지와 스마트 미디어.
4차 산업 발맞춰 걷다 보면 어느새
취업문은 자동문 내 인생은 합격뿐. 신산업 신기술
달라지는 view, 앞서가는 dream.
미래의 기술 인재 육성.
직업계고와 함께.
든든한 나라의 지원, 첨단 미래교육 특성화고 시대적 변화에 맞춘 선도교육 마이스터고 내 적성을 찾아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달려보니 어느새 가까워진 꿈.
Come on! 직업 깨고 무심마, 과거와 달라진 나, 취업률 상승, 내가 치는 최상, 시대적 변화를 대응하는 인재, 특성화고 그리고 마이스터고 누가 진부하다고 hey what? 완전 달라질 텐데.
신산업 신기술
달라지는 view, 앞서가는 dream.
미래의 주인공은 바로 너야. 든든한 나라의 지원, 첨단 미래교육 특성화고 시대적 변화에 맞춘 선도교육 마이스터고 더는 망설이지 마. 직업계고와 함께 해봐. 꿈꾸던 모든 미래가 현실이 될 거야.
Come on!